자, 다음 상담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에서 홍굿 님이 올려주셨고요. 성우테크론 가지고 계시네요. 매수가는 5,670원입니다. 비중은 10% 가지고 계시고요. 목표가 부탁드립니다 하시면서 올려주셨는데요. 성우테크론 현재 시청자님께서는 수익을 보고는 계십니다. 오늘 좀 4% 넘는 상승세가 나오면서 5,900원 선을 체크를 했는데요. 목표가 어디까지 잡으면 좋을까요, 전문가님?
네, 이 성우테크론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고요. 작년에 한 40억 정도 이익을 냈는데 시가총 560억 정도 아주 소형주예요. 그래서 소형주기 때문에 거래도 많지 않은데 등락이 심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소형주들은 특히 미리 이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회사가 진짜 좋아지는지 실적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경영진이 어떻게 신뢰를 갈 수 있는, 신뢰가 가는 종인지 그런 것을 꼭 파악해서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실적은 좀 나아지고 있으니까 특별하게 보시겠으면 이제 거래량을 보면 이렇게 양쪽에 실린 상태에서 주가 급락했다가 지지를 해줬어요. 거래 실리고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현재 모양은 아주 좋습니다. 좋은데 거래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오늘까지는 이렇게 이번 달에 끌어올리고 있어서 기대가 일단은 올라갈 힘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6,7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있는 상태고요. 주봉도 보면 거래가 최근에 실렸던 거래량이 있죠. 이게 급락하면서 거래가 있는데 급락했는데 반 22평선 지지 근처 지지해줬기 때문에 다시 살아난 거죠. 이제 거래 실리고 눌림목이라도 일종의 눌림목, 그 다음에 다시 돌파를 하게 되면 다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잘 보셔야 되고요. 6,300원 정도를 목표가를 일단 드리는데 그것을 강하게 거래 실면서 너무 많이 실지 말고 강하게 올라가면 추가 상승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1차 목표가 6,300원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을 봤을 때 560원이니까 그렇게 고평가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가지고 있고 거래가 실려서 가는 게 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일단 6,300원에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잘 가게 되면 좀 더 봐도 되겠죠. 그래서 과거에 8,673원 갔다가 작년 8월에 갔기 때문에 그럼 올해 이것을 돌파하려면 실적이 확실히 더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반도체 검사 장비 쪽도 아직은 이제 시설 증설을 계속 해주면 좋은데, 그래서 크게 실적 개선 아직은 그렇게 기대는 안 하고 있으니까 반등 시에 좀 파시면 좋은데요. 일단은 이제 비중을 10% 사가지고 와 있습니다. 그러면 비중 조절이 조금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소형주를 사면 물론 사니까 10% 사는 거예요. 소형주니까. 근데 내 돈이 만약 1억이면 10% 1,000만 원치를 사는데 예를 들어서 1억이면 1,000만 원 사면 2,000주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적은 거죠. 10% 사가지고 내가 10% 먹고 나오면 계좌는 1%밖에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10% 먹기 위해서 10%짜리를 10번을 매매해야만 계좌를 10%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해도 내 계좌에 돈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열심히 사고 팔고 소형주를 해도 안 되는. 그래서 소형주를 할 때 확실하면 한 20%에서 20%까지 사고 20%는 최소한 사고 만약에 내려왔을 때 이 종목이 좀 더 실적도 좋고 괜찮다 그러면 10%에서 물리면 10% 더 사줘야 되는 거죠. 근데 물리면 산다고 그랬는데 안 사는 거예요. 계속 본전만 바라보고 있어요. 다른 주식 살려고 그러고. 이것은 집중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과거에 이렇게 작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잖아요. 그럼 내려왔을 때 지지가 5,000원 이하의 지지가 됐었습니다. 그러면 이분 이제 최근에 산지 뭐 어제나 이렇게 샀으면 모를까. 그 전에 샀다면 반드시 5,000원 초반에서 급락하고 더 이상 안 빠질 때 추가 10% 사줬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지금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면 시간이 걸릴 거고요. 치고 가면 지금은 사는 게 뭐 어제 샀으면 타이밍 괜찮게 샀기 때문에 만약 치고 돌파하면 오히려 이제 6,000 일단 700원 정도 7,000원대까지 가면 그대로 갖고 팔고 나오시고, 다음부터는 다른 종목 할 때는 미리 한 20% 30% 산다 생각하고 한 종목을 선택하면 일단 한 10% 사놓고 내려가면 더 사고 올라가도록 추세 강화되면 확실히 한 방에 다 사주고 가야 됩니다. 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10%씩 계속 사서 비중은 아주 주식하기 힘들어집니다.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남들은 대다수 초보자로 조금씩 조금씩 사거든요. 이걸 고치셔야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큰 손이 될 수 있고, 그래서 개미처럼 일만 하지 말아라. 집중을 해라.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같이 비중 조절까지 조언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가격적인 전략으로는 목표가는 6,300원 제시를 해주셨고요. 괜찮은 종목들도 거래량이 실린다거나 앞으로 조금 이렇게 추세가 확실하게 보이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비중 조절을 해서 접근하는 전략까지도 조언 드렸습니다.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